약간 타노스 같지 않아?
뭘 끼고 오신 거죠?
이것은 <laughs> 앙스타 덕후에게는 익숙한 링라이트라는 것입니다. 지금 제가 어떤 상황이죠?
입덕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오래 알고 있었던 지인으로서 왠지 노아를 제일 좋아할 것 같다. 아니나 다를까 노아의 외모에 아주 푹 빠졌었죠.
맞아 맞아.
뭐, 점점 스며들다가 심지어 어제는 노아의 생일 라방을 <laughs> 들으면서
잠들었고.
오늘은 이제 방금까지 아이들의 일 년 전 나에게 쓰는 편지를 보고 오열을 하다가 지금 이제 공연을 보려고 합니다.
이거 시작 전에는 이거 반짝이로 켜줘야지. 오!
그냥 입덕 했지 너. 노아, 노아 차이지.
이 음악 소리인지 내 심장 박동 소리인지.
누가 보면 내가 풀리.
그니까.
<laughs>
준비됐어요!
아 진짜 콘서트 가서 보고 싶다.
이야.
댄서들도 나왔다니까 이번에?
이야.
실제 댄서들도?
와. 어, 내가 좋아하는 파트.
멋쟁이 파트. 아 다시 보니까 더 좋네.
크게 보니까 더 좋지.
어, 나 그때 너무 조그매가지고 진짜.
<laughs> 언니, 노아 옷이 너무 예쁘다. 어, 나 심장 뛰어. 화면에 언니 늑대 은호 공구! 아는 거 다 말하기. 어머 뭐야? 어머 어머.
그니까 너무 예뻐.
막내가 제일 의젓해.
응.
재밌겠다. 어떡해.
당신도 만만치 않아. <laughs> 어, 어, 어머. Let's go!
Let's go.
귀여워 죽겠어 아주.
어머?
어머?
뭐야 이거 노아 목소리였어?
응. 계속 이렇게 나오니까.
미친 거 아니야? 너무 간지러워. 야 노래 너무 좋다. 이 노래는 처음 들어보는데 귀에 약간 침 묻은 것 같아.
근데 웃게.
진짜 핥았어.
얼굴 공격.
얼마나 성공하고 싶은 건지 감도 안 와. 이 라이브를 더 잘하면 어떡하자는 거지?
진짜 성공깨나 걸어라. 어, 주먹으로 흔드는 거 너무 위협적인데.
이거 화면에 보여야 한다는.
<laughs> 개 무서워. 이거, 이거는 약간 누구 매길 때 역사가 매길 거 아니야?
<laughs>
피아노 반주 하나에 노래 부르는 게 진짜 힘든데.
연습 얼마나 한 거야? 이 노래 또 처음 들어.
열두 시 삼십이 분이라는 곡이에요.
아, 이 노래 알지. 노래 너무 좋지, 이거. 이게 플리들이 부른 거잖아.
맞아. 얼굴에 집중하는 거야.
아니, 그 노래하면서 웃어? 저거는, <laughs> 저거는 미인계야. 와, 성량 미쳤나? <laughs> 아, 참을 수가 없었어. 아니, 이거는 공주님이야, 왕자님이야. 아니, 진짜.
어, 콧물 나.
미친, 미친 남자 아니야? 어머! 이거, 이거 하트잖아! 아니, 진짜. 아니, 하나만 해. 예쁘든가 잘생기든가 노래를 잘하든가 하나만 해. 끼까지 부리고.
이 영상 보면 노아마 허벅지 있고 벨트 있다?
어머! 어, 너무, 너무 야해.
어. 어, 나 진짜 여섯 번째 오르면 기다리니까 왜 이렇게 아련하지?
그 두 곡이 진짜 특별하다고 생각해, 나는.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어머, 편곡했네.
아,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어, 또 레이스.
아니, 나 전 이 머리카락, 이, 어, 미치겠어.
이 찰랑찰랑. 이야, 눈물 날 것 같아.
야, 와,
참고로 이쪽이 앙스타팬, 이쪽이 플리. <laughs> 아, 어머, 어머, 왕자님.
어, 미쳤다요. 아니, 공주님.
아, 진짜 고척돔 때는 꼭 가고 싶다. 멜로디가 너무 슬퍼요.
어, 근데 진짜 좀 큰일 난 것 같아. 아, 진짜. 노래 너무 잘해. 생긴 게 너무 이쁘잖아?
맞아.
근데 노래 겁나 잘하고? 어, 너무 <laughs> 웃지 마!
왜 웃냐?
웃지 마! 우와, 신기하다. 우와, 누워, 누워서 노래해? 와, 노래를 얼마나 잘하면 이런 자세에서. 아니, 이거 봐. 어머?
아, 방금 너무 귀여워.
와, 이렇게 라이브 인증을? 어머, 입술 촉촉해. 내 이런 사람 아닌데. 어, 어머! 미친 남자!
아, 진짜 웃겨.
아, 왜 저러지? 아, 왜 저러지?
것 사이에 작용하는 힘.
하민이다, 목소리.
맞아.
이거 나오는 이 나레이션 자막 너무 잠, 감동이야.
와. 오, 너무 잘생겼다!
옷 너무 예뻐. 어? 야.
근데 난 개인적으로 좋아. 약간 복고풍?
어, 그냥 얼굴이 이쁘잖아. 아, 이거 너무 민망한 시간이야, 이거. 화면에 아무것도 없어서 언니랑 눈 마주치는 거 너무 민망해. 빨리 어, 보여줘봐요. 와, 나 밴드 너무 좋아! 와, 기가 막힌다. 와.
미쳤어. 이게 심지어 댄서도 나오고 밴드도 있고.
와. 어머. 이제 제 이 막이다. 왕자님들 나온다, 이제. 어머, 윙크했어. 봤어?
어, 예뻐 죽겠어.
아, 근데 노아는 좋아할 수밖에 없다. 온갖 후렴구에 다 나와가지고 사람 마음에 아주.
나 이 가사 너무 좋아. 사계절이 되어줘 나의 비너스래.
청운이야.
그니까.
그 노래할 때 표정이 너무 예뻐.
맞아.
오, 왕자님.
예뻐. 아, 예뻐 죽겠어, 진짜.
와. 어머, 어머.
아!
어머, 어머. <laughs>
너무 좋아. 아!
뭐야? 와, 이런 컨셉 너무 좋아. 어, 이거 대시 같은데? 이거 대시야! 와, 멋있다. 온다, 온다. <laughs> 어떻게 대시야! 어, 머리 달라졌어! 어, 미친 거 아니야? 아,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슈화가 너무 잘생겼어.
왜요?
와, 너무 잘생겼어. 어떡해.
와.
와, 미쳤다.
와, 진짜 나 이거 전망 미쳐버리겠어.
와. 아, 막내가 왜 이렇게 어린애야?
아, 한비 너무 잘생겼어. 와우! <laughs> 왜 우냐?
<laughs> 와.
와! 와!
와, 와, 미쳤다.
아니, 이, 아니, 근데 이 와중에 다 멋있고 섹시하게 보낸 한비가 너무 귀여운 뽀짝뽀짝이야.
어, 너무 충격이야. <laughs> 와, 미쳤다. 얘, 와. 와. 얼마나 잘생겼을까. 이거 진짜 사람 얼굴이 아니다. 이거 진짜. 어머머, 좋아요. 캡처타임. 어, 미친.
나 머리 묶었다.
아, 진짜 미친 남, 아, 진짜 미친 남자 같아. 어떡해.
와, 나 근데 진짜 은호 진짜, 진짜, 나 처음에 보고 진짜 그 충격을 진짜.
나 머리 묶었다. 이게 너무.
<laughs>
부러워요, 아저씨들. 와.
자꾸 캡처해. 이 노래 너무 좋지? 얼굴은 더 좋을걸?
너무 신기하지 않아, 여자 하는 거?
와! 와!
너무 예쁘지?
우와!
화장 미쳤어.
네가 제일 예쁘다. 이야, 입술 촉촉해. 와, 신선하나, 너?
아, 진짜 노아한테 집문서 주고 싶어. 읽지도 않은 집문서 주고 싶어, 진짜.
어, 진짜, 진짜, 진짜. 와, 하민이 너무 남잔데? 잘 컸다. <laughs> 내가 키운 것처럼. <laughs>
이 분위기, 저 의상, 저 얼굴, 저 머리, 진짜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다.
야, 자,
로마티기, 로마티기.
어, 근데 진짜 언니 약간 왜 사람들이 구미호한테 홀렸는지 알 것 같아. 아, 나 진짜 좀 홀리는 기분이야. 이거 약간 사랑에 빠진다 그런 게 아니고 그냥 홀려. 갈게.
가지마!
가지마! 근데 마지막에 <laughs> 마지막에 누구냐? <laughs>
아! 이거 무조건 봐야 돼, 진짜!
와, 은호야.
진짜 코피 터져.
어, 머리 진짜 이렇게 만진다, 언니.
머리 진짜 이렇게 묶은 것 같아.
너무 좋아.
은호야! 막내가 이제 남자로 보여요.
아니, 언니 이거 어떻게 혼자 봤냐고.
내 콧구멍 그때 봤잖아.
<laughs>
감추지 못하는 콧구멍.
진짜 감당이 안 된다.
아.
이야!
<laughs>
진짜 오져버렸어. 와, 씨.
와.
아니야, 우리 플리는 지금 우리 머리카락 보기 바빠 지금.
<laughs> 맞아.
어떻게 알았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잘생겼어. 아, 미쳤나봐, 미쳤나봐.
누가 이거 캡처하고 뭐라고 하는지 알아? 북부대공인 내가 깨어나 보니 아이돌 막내?
<laughs>
이런.
왜 저래? 다시.
아, 웃음소리 너무 좋아.
일주일도 안 된 시간에 지금 <laughs> 갑작스럽게 빠져가지고. 원래 빠지는 건 순식간이야.
그게 좋아라서 그래. <laughs>
하게 되었네요. 감사합니다, 플리!
음, 너가 잘해주지.
금방 강아지.
뿌이뿌이뿌 뿌뿌뿌뿌뿌뿌 뿌이뿌이뿌이.
너무 높다 진짜. 너무 높다.
너무 잘해놓고서는 또. 왜 저래? 왜 저래? 아, 짜증나. 아, 왜 저래?
아, 내가 춘선 너무 예쁘다. 미친.
절대 안 빼죠. We are even famous.
We don't even famous. 야, 너무한 거 아니야? 맏형들.
<laughs> 마틴들 막 이런 거 시키는
네, 안 됐어, 사실.
깨고 부딪혀야 해.
와.
스트레칭이 잘 돼요.
내가 하면 이제.
에고 보디 어!
야, 하은이야 진짜 축복이다. 얼굴에 은총이 가득 내렸어. <laughs> 귀여워. 귀여워. 말티즈 같아.
순살같이 지나갔는데
맞아, 벌써 두 시간 되고.
아, 진짜?
응.
헐, 그러네.
오늘 한 세 시간 해야겠다, 그쵸?
아니, 섭외 시간. <laughs>
내가 비밀 얘기 하나 해줄까요?
네.
직전에 남예준 라면 먹었다?
아니, 언니, 근데 이 말투가 진짜 미친 것 같아. 어, 진짜, 애, 어, 진짜.
너무 설레.
노라인이야?
응.
나도. 나도 노라인 할래. 야! 야! <laughs> 아이고, 왜 이렇게 웃기냐? 야! 야!
버추얼인데 뚫고 이렇게 되게 팬들을 사랑스럽게 보는 그 눈빛이 느껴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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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행복해 보여.
음, 영원히 행복만 해라 얘들아.
예.
아!
뭐야?
컴포터블.
와, 교복 입었어.
응.
너무 신나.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laughs> 아, 이거구나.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와, 은호 진짜 늑대의 그 자체다.
이 노래는? 어머어머! 여기 예준이 목소리 너무 좋아.
맞아.
아, 미치겠다, 진짜. 노래 왜 이렇게 잘해? 집에 가면 행복하다.
<laughs> 뭐야? 갑자기 뭐죠?
노래를 너무 잘해.
정말 당황스러운 감정선이네요. 다시 말하지만 제가 풀리고요. 여기는 앙스타팬입니다. 근데 이 노래가 뽀랑친 느낌이 있어. 인정해.
아, 진짜 명창이다, 명창.
너가 생각해도 웃기지?
아, 내가 노래 때 이렇게 눈물 흘리는 게 얼마만인지. 왜 사람들이 왜 고맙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
음.
데뷔 안 했어, 아깝다.
그치. 그래도 알려졌어, 세상에. 그치? 왜 잘하는데?
어, 너무 예쁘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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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호, 헤이, 호. 뭐야, 귀여워.
이 케이크 나눠주는 거, 플리한테.
아.
너무 웃겨, 너무 귀여워. <laughs> 아, 진짜 고쳤던 못 가면 죽을 뿐이다. 개그 콘서트 느낌인데? 마지막 끝날 때?
마지막에.
자, 우리 머리 위에 선물을 준비해왔어요.
이는 뭐지? 많이 사랑해 아니야?
<laughs>
맞잖아! 많이 사랑해!
사랑합니다.
야, 근데 나 왜 눈물 나냐? <laughs> 야, 진짜 성공한 아이돌을 보는 게 이렇게 눈물 날 일인지.
조금 부끄, 부끄러워. 아니, 왜 우냐고!
<laughs> 너무 예쁘다.
음.
나였으면 가서 베이스 깐다. 오.
네.
와, 귀여워!
귀여워.
<laughs> 와, 귀여워!
아, 귀여워.
어머, 상남자들. 이게 남자.
공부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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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빠다.
<laughs> 아, 내가 가수는 진짜 팬들 너무 귀여울 것 같아.
그러니까.
뭐 수정할 시간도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떻게 이렇게 여자를 잘 알지?
컨, 컨실러 필요해? 컨실러?
지금 컨실러야, 갑자기. <laughs> 컨실러 그거 아니야.
아직도 매미가 울어요.
맞아. 개울어.
그거 어떻게 알아?
<laughs> 언니 공중부양 가는 중. 아이고, 넘어진다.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목소리 말할 때도 목소리 좋아.
응.
감미로워요.
플리야! 근데 내가 플리 더 사랑해.
아, 진짜 이러지 마. No. 아, 진짜 미친.
우리 예쁜 플리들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근데 배터리 갖고 다니네.
아, 우리 부모님한테 감사 인사하는 아이돌은 나 처음이야.
오늘 하루 좀 기억에 가장 남을 수 있는 하루가 된 것 같나요?
어.
이 대답을 듣기 위해 제가 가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야.
어, 야. 아, 왜 울어? 아니, 지금 며칠 사이에 너무, 너무, <laughs> 마음을 너무 다져버린 거 아니에요?
오늘도 비혼을 다짐한다.
우리
막내 잘하는 그룹은 성공할 수밖에 없어. 진짜 이게 끝이야?
음. 와, 근데 이 년 동안 진짜 쉼없이 일했다, 애들.
이게 자기들 노래로 공연을 꽉 채웠네.
어. 작년까지만 해도 그게 안 돼서 솔로곡도 하고 많이 그랬는데.
뭐야?
너무 그게
너무 좋아.
저도요.
오, 진짜 끝이야. 네!
네! 얘들아, 진짜 고생 많았어.
아, 진짜 잘 큰 자식들 보는 것 같아.
응.
<laughs>
<laughs> 귀여워.
진짜 갔어? 진짜 끝?
응. 갑자기 눈물 나요.
음. 어, 이제 원래 행성으로 돌아간다.
거짓말.
<laughs>
나도 데려가. 고척돔에서 만나, 얘들아.
어머!
이렇게 꼭, 꼭 이렇게 편지를 써준다? 플레이브나 콘서트 보면은 탈덕 없어, 그런 거. 다 입구 꽉꽉 막는 것밖에 없어.
자,
저는 두 번째 이제 보고 처음 플레이브 콘서트를 접한 자.
지금 진짜 좀 미쳤어. 입덕 확정! <laughs> 와, 이거 진짜 여러분 한노아를 조심하십시오. 제가 진짜, 제 진짜 요새 앙스타에만 미쳐 있었는데 내가 이렇게 쉽게 간단하게 입덕하게 될 줄 몰랐어. 진짜 한노아를 조심해라.
아니, 진짜 누가 믿겠어? 일주일도 안 돼서 이렇게 깊게 입덕할 줄이야.
그니까.
아무튼 축하합니다. 앞으로의 플레이브 덕질.
아, 야, 나. 아, 나 진짜 까마득하다.
<laughs>
어떡하냐. 아, 한노아 기다려라. 내가 취직해서 돈 쓰러 간다. 내가 너에게 해줄 수 있는 건 이것뿐.
앞으로의 덕질을, 서로의 덕질을 응원하며 오늘 마무리할게요. 안녕.
이렇게 끝낸다고?
어, 안녕.
나, 나 바보 만들어놓고, 나 한동안 바보 만들어놓고 이렇게 끝낸다고?
안녕. <laughs> 몰라.